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추 재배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하얀 가루약, 즉 분제 농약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벌레를 막기 위해 뿌리는 이 분제가 정말 효과적인지, 그리고 우리가 놓치고 있는 위험 요소는 무엇인지 짚어보려고 합니다. 배추 키우는 분들 사이에서 벌레 방제는 두 가지 형식으로 많이 이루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물에 희석해서 사용하는 액상형 약제, 두 번째로는 하얀 가루 형태의 분제 농약입니다. 그러니까 하얀 가루 분제 제품을 뿌리면 벌레가 배추에 안 오죠. 그래서 우리가 뿌려주는 거고요. 반대로 뿌려주지 않게 된다면 벌레가 다 먹게 되겠죠? 맞나요 이게? 반은 맞고 반은 아니에요. 하얀 가루로 된 분제를 뿌려주면 물론 효과는 있긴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농약이라는 게 효과만 보고 쓰시면 안 되겠죠? 문제는 바로 잔류. 이게 훨씬 더 무서운 부분인데 오늘은 그에 대한 이야기와 200% 효과가 좋아지는 대처법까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배추에 피해를 주는 벌레는 크게 벼룩잎벌레, 배추 좀나방, 파밤나방, 배추 흰나비 애벌레, 진딧물, 또 달팽이 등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맞춰보세요. 정식 초기 단계에서 가장 치명적인 거는 잎을 갉아먹는 벌레일까요? 아니면 뿌리를 갉아먹는 벌레일까요? 정답은 둘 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톡톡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벼룩잎벌레가 무서운 거예요. 배추 모종을 심은 직후부터 피해를 주기 시작하는데 진짜 조그만하거든요. 2에서 3mm 작은 크기의 성충인데 잎에 구멍을 뚫고 갉아먹습니다. 배추 잎에 구멍이 송송 뚫리고, 근데 이게 또 일부 유충은 뿌리까지 갉아먹고 배추의 성장을 방해하는데 특히 어린 배추 모종은 벼룩잎벌레에 매우 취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배추 잎에 직접 톡톡 뿌려가지고 이 분제를 쓰시는데 이 약제가 벼룩잎벌레에는 분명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쓰시겠죠. 하지만 중요한 점은 바로 언제를 마지노선으로 사용하느냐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걱정하는 거는 이 농약이 우리에게 어떤 피해를 주느냐가 될 텐데, 배추가 아주 어릴 때 모종 단계나 정식 초기에서 한 번 정도만 사용하신다면 크게 문제가 될 건 없습니다. 이 농약이라는 게 뿌리고 나면은 약제가 햇빛이나 비, 그리고 토양 속 미생물에 의해서 점차 분해가 되거든요. 수일 정도 약제 효과가 지속이 되고 초기 피해를 받고 나면 시간이 지나면서 성분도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돼요. 이거를 이제 우리가 약제 반감기라고 합니다. 해외 연구 결과에도 보시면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약제가 반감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확할 때쯤 되면은 약제가 모두 사라지기 때문에 안전하게 우리가 먹을 수 있게 관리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배추가 어느 정도 자란 뒤 결구가 되는 시점에 또다시 우리가 분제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야기가 전혀 달라집니다.
배추가 자라서 결구가 이루어진 후에 분제 농약을 뿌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 시기에 뿌리면 배추 속잎까지 약 성분이 남게 됩니다. 햇빛이나 비나 바람으로도 약이 이제 분해가 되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먹을 때까지 약재가 잔류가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즉, 벼룩잎벌레 방지에는 도움이 되지만 사용 시기와 방법을 제대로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분제 사용은 가급적 사용을 자제하시고 꼭 쓰셔야겠다 하시면은 정식 초기에만 1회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이후에 나타나는 벌레는 과연 어떻게 방제를 해야 될까요? 어느 시기에 무엇으로 어떻게 방제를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벌레 잡는 효과 200% 높이는 최적의 방제법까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잎을 갉아먹는 벌레와 즙을 빨아먹는 벌레, 여러분은 어느 쪽이 더 피해가 클 것 같나요? 배추 좀나방, 파밤나방, 배추 흰나비의 벌레 다 이렇게 초록색으로 생겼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청벌레라고 부르는데 모두 배추 잎을 갉아먹는 벌레들입니다. 특히 유충 시기에 방제하지 않으면은 잎 전체를 갉아먹어 치우거나 또 결국이 속잎까지 파고들어 상품성을 크게 떨어뜨리게 돼요. 처음 알에서 깨어난 유충은 잎 조직 속으로 파고들어가기 때문에 방제가 어렵고, 또 3령충 이상이 되면은 저항성 또한 강해져서 방제가 아주 힘들어져요. 따라서 배추를 심고 나서 3일에서 4일이 지난 시점부터 적어도 7일 간격으로 꾸준히 약제를 살포해 주셔야 효과적입니다. 물론 벌레 피해가 심할 경우에는 주기를 더 당겨가지고 성분이 다른 약들로 교차를 해서 3일에서 5일 간격으로 뿌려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배추가 결구되기 전에는 방제를 꼼꼼히 해주셔야 하는데 해외 연구 자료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결구화된 후에는 벌레가 배추 속에 있을 경우에는 약제가 배추 속까지 침투가 힘들기 때문에 벌레 방제 난이도가 훨씬 힘들어지고, 방제가 안 된다면은 벌레 피해로 인해 배추 수확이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 위 벌레들의 추천 농약으로는 플룩사메타마이드 성분의 캡틴이나 다트롤, 또는 브로플라닐라이드 성분의 제라진이나 모스킬이라는 약제를 추천을 드리는데 3령충 이상의 고령충에도 효과적이고 약효 또한 빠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 약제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해당 약제들 마지막 살포 시기는 수확 14일 이전까지라고 돼 있잖아요. 이 부분도 꼭 참고를 하셔야 되고, 다른 약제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 다 나와 있거든요. 이거를 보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잠깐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농약을 고를 때는 성분명 기준으로 선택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같은 성분이라면은 제품명이 달라도 효과는 똑같기 때문에 성분명을 확인하시고 작용 기작이 다른 약제를 번갈아 사용을 하시는 것이 해충 저항성을 막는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그렇다면은 한랭사를 사용하는 방법은 어떨까요? 배추 해충 방지 목적으로 한랭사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지금 시기에 강한 햇빛으로부터 배추를 보호해주고 배추 흰나비나 나방류처럼 공중에서 날아와 알을 낳는 벌레들의 접근을 물리적으로 차단하는 효과는 어느 정도 기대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효과는 어디까지나 보조적이라는 점을 분명히 아셔야 하는데, 토양에서 올라오는 벼룩잎벌레나 진딧물, 또 달팽이에는 거의 효과가 없고 해충이 붙어있는 상태에서는 아무런 방제 효과를 기대가 할 수 없습니다. 한랭사를 쓰시는 목적은 정식 초반에 뜨거운 햇볕으로부터 배추를 지켜내는 수단으로는 적합하지만 해충 방제 목적으로는 분명 한계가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배추 뒷면을 한번 살펴보신 적이 있나요? 반짝반짝 초록색이나 검은색 벌레떼가 붙어있다면 그게 바로 진딧물이거든요. 진딧물은 배추 재배에 있어서 매우 흔하게 나타나는데 그 피해는 결코 가볍지가 않습니다. 보통 잎 뒷면이나 어린 줄기, 잎맥 부근에 밀집해서 서식하는데 진딧물의 가장 큰 문제는 식물의 즙액을 빨아먹으면서 성장을 방해하고 이 녀석이 바이러스까지 옮긴다는 사실이에요. 진딧물 방제의 핵심은 초기 발견과 빠른 대처. 눈에 띄는 순간에 이미 개체수가 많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배추 정식 후부터 주기적으로 잎 뒷면을 관찰하시고 약제 살포를 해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진딧물은 특히 약제 살포 방법이 더 중요한데 잎 뒷면에 있기 때문에 잎 뒷면까지 꼼꼼하게 배추가 결구되기 전까지는 진딧물을 모두 잡아주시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살충제를 뿌렸는데도 달팽이가 멀쩡히 기어서 다니는 것을 본 적 있으신가요? 그게 바로 이유가 있습니다. 달팽이는 곤충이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 쓰던 살충제를 뿌려도 죽지 않고 멀쩡하게 기어다니는데 이 달팽이는 다른 해충과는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해야 돼요. 달팽이는 곤충이 아니고 연체동물이기 때문에 일반 살충제로는 거의 효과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달팽이제라고 부르죠. 이거를 사용해야 되는데 농촌진흥청 자료에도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것처럼 주성분이 메탈데하이드 성분인데요. 냄새로 달팽이를 유인해서 먹고 죽게 만드는 원리입니다. 그리고 이 달팽이 약을 뿌릴 때도 중요한 팁이 있어요. 배추 포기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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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시는 게 아니라 주변에 움막움막 놓으셔야 냄새로 유인이 되어 효과가 좋습니다. 또 비가 오게 되면 금방 녹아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 예보가 잡혀있으면 비가 온 후에 뿌려주시는 게 효과가 더 좋습니다. 여기까지 설명이 어때? 괜찮으셨나요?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분제로 된 하얀 가루약은 가급적이면 사용을 하지 않는 게 좋은데요. 사용을 꼭 하시겠다 마음을 먹으신 분들은 정식 초기에 한 번만 사용하시기를 꼭 권장을 드리고, 배추 정식 후 3일에서 4일이 지난 시점부터는 위에서 말씀드린 약제로 7일 간격으로 진딧물은 잎 뒷면까지 꼼꼼히 이렇게 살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달팽이 피해는 전용 약제를 움막움막 뿌리시기. 자, 여러분 이 네 가지만 지키시면 올 가을 배추밭은 확실히 지킬 수가 있습니다.
혹시 약제를 번갈아가며 사용해야 하느냐 물어보신다면 예, 맞습니다. 같은 약제를 반복해서 사용하면 저항성이 생기기 때문에 작용 기작이 다른 약제를 번갈아 사용하시고요. 달팽이는 예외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이고요. 여러분들 배추 재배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